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팟캐스트 쓰고 봅시다입니다. 대한민국의 글쓰기를 책임지겠다는 포부와 야심을 가지고 시작한 쓰기 전문, 장르 불문, 글쓰기 전문 팟캐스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행을 맡은 김밥입니다.
안녕하세요. 글선생 시몬입니다.
우! 시몬 선생님이 쓰신 책 어떤 책입니까?
네, 바로 이 책입니다.
신이 내린 필력은 없지만 잘 쓰고 싶습니다.
네.
라는,
굉장히 긴 제목의 책인데 제가 오늘 도서관 갔다 왔거든요.
아, 예.
대출 중이더라고요. 네, 역시 인기 도서들은 역시 대출 중이죠.
아, 우와.
바로
제가 팟캐스트에서 이제 주로 다룰 내용들은 이 책에서 다룬 내용들을 이제 좀 다룰 겁니다. 그리고 어, 강연은 시간 제한 때문에 어, 제가 충분히 설명을 못 드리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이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일종의 글쓰기 관련된 인터넷 강의라고
예. 음. 아.
생각하고 어, 전국의 한국인, 아니 한국인이 아니라 한국어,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한국어로 글쓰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아, 그렇죠.
음. 음. 한국어. 누구나. 아. 종합 솔루션.
안녕하세요. 빨간코입니다.
아, 예. 어떤 의미인가요?
술을 너무 좋아해서 빨간코입니다.
아, 술 마시는 걸 <laughs> 너무 좋아해서 빨간 코다.
네.
술이랑 이 비평이라는 거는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죠.
진짜요?
방금 저희가 쓰고 봅시다라고 제목 소개를 드렸는데 제목 어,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네, 저 완전 좋아합니다.
아, 좋은 제목이죠. 이 제목은 어, 김밥님께서
네.
제가 제안한 제목이죠.
네, 제안을 하셨죠.
음, 음, 음.
근데 글을 잘 쓰고 싶은 욕망은 사실 누구나 품고 있을 텐데 일단 글을 쓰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잖아요. 저희가 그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얘기를 해 나갈 테지만 일단은 쓰고 보는 데서 모든 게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쵸. 일단은 우리가 당장 연필 까가지고 뭐라도 한번 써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연필 까고.
<laughs>
<laughs> 그래서 그 해보자라는 의미에 전 딱 방점이 찍혀서 다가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이제 루틴의 그 글쓰기 일정을 어떻게든 좀 확고하게 집어넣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쓰고 봅시다라는 제목이 바로 이제 뭔가 감각적으로 굉장히 강렬하게 와닿았었어요. 네.
음.
문법적으로 말하면 쓰고 봅시다에서 지금 빨간코님께서 말씀하실 때 봅시다는 보조용언.
네. 음.
쓰고 봅시다.
그쵸.
그죠? 근데 이제 또 다른 의미로 보면 쓰다와 보다를 따로따로 쪼개면
아, 그렇죠.
음.
쓰고 보자. 이 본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렇죠. 리뷰.
그렇죠. 다시 본다는 뜻이니까 고쳐본다.
음.
글을 잘 쓰려면 일단 쓰고 그 다음에 다시 계속 보면서 고쳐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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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아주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좋은 작명입니다.
아셨죠? 어, 이게 물론 제가 아주 빛나는 센스로 만들었다는 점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지금 더 중요한 지점이 나왔죠. 글이라는 거는 먼저 일단 우리 용기 내서 같이 써보자. 그 다음에 쓴 글을 리뷰하면서 천천히 읽고 고쳐보자. 요 두 가지 작업이 중요하다라는 점 오늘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담당하시는 코너가 있죠. 코너 제목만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잘 쓰고 싶습니다.
또 빨간코님께서 담당해주시는 코너가 있죠. 뭔가요?
취중필담이라는 코너입니다.
다음 시간에 두 분의 코너와 함께 다시 만나게 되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일단 쓰고 봅시다.
봅시다.